예.
차 새로 뽑으면은 뭐 고사 같은 거 지내잖아요.
고사 지내지요.
그거 어떻게 뭐 하는 건지 대충
<laughs> 일단은 고사를 지내려고 하면 간단하게 일단 하는 쪽으로 하는데요.
예. 예.
또 뭐 인터넷상에 또 뭐 화면상으로 또 돼지머리 올리고 그런 거 하면 안 돼요. 쉽게 말해서 거짓말로 하지 말란 이야기, 거짓말.
근데 그냥 간단하게. 예. 아,
그러니까 가짜 돼지머리 올리지 말란 이야기.
아,
고사 지내려면 돼지머리는 있어야 돼요.
아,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잖아요.
그게 안 하는 게 얍삽한 게 되는 거고, 그거는 신명을 속이는 거라서 오히려 그거는 별로 좋지를 않아요.
아,
그래서 어차피 할 거면 돼지머리 하는 거 15,000원 밖에 안 해요. 근데 그거를 삶아 가지고 이렇게 달라 하면은 더 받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그 부분을 고사하는 건 시장 쪽에도 정육기 같은 데 가면은 돼지머리, 저게 육거리만 해도 돼지머리 파는 데도 있어요.
아, 돼지머리를 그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예요?
돼지머리 쪽을 하는 게 좋지요. 왜 그러냐면 보급이 있는 거. 근데 만약에 그 부분을 내가 조금 그렇다 하면 시루떡은 올려야 돼요. 자, 그럼 고사를 간단하게 하는 부분으로 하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
아,
돼지머리가 그러면 일단은 시루떡은 하셔야 돼요.
응. <laughs> 아, 응.
그리고 막걸리.
막걸리.
적을 수 있으면 적어요.
아, 예.
기억하겠나?
네. 시루떡 막걸리.
시루떡하고 막걸리하고 그 다음에 명태, 마른 명태 있지요?
예.
마른 동태가 아니고 명태, 마른 명태를 말해요.
예. 예.
북어 포 뜬 거 말고 통으로 된 거.
예. 예.
통 명태도 팔아요.
예.
그거 하고 그 다음에 무명실, 실을 갖다가 명태에 감으세요.
예. 예. 실. 예.
그럼 실타래가 요즘 쪼만해 가지고 그 한 두 개, 세 개를 해갖고 감으면 돼요.
예.
그거 하고 그 다음에 그 향은 피워야 돼요.
예.
암만 간단하게 해도 향은 피우셔야 돼요.
예.
초 두 개 사시고
초 두 개. <laughs>
그 다음에 향은 피워야 되는데 향을 피우려면 밥그릇에도 해도 그릇에다 해도 돼요. 사기 그릇.
응, 사기 그릇.
사기 그릇에다 뭘 하느냐, 쌀을 거다가 조금 이렇게 넣어가지고,
아, 제사 지낼 때처럼?
예, 넣어가지고 원래는 이제 쌀을 넣고 하는 건 아닌데 그 고사는 그렇게 하면 돼요.
응.
그래서 쌀을 넣고 거다가 그래야 향이 꽃피잖아요.
아, 응,
그러다 흙을 넣고 이건 하지 말고 쌀을 넣으라는 이야기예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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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쌀을 넣고 거다 해가지고 향을 꽂고, 그러니까 촛불을 켜고 향 피우고, 이해가죠?
응,
그러면 초를 피우는 거는 초는 촛대도 없을 거 아니에요.
네, 네, 촛불, 응, 네, 그쵸.
그러니까 촛대는 그냥 촛농을 이렇게 하면 붙어요.
아, 그쵸. 근데 그거 뭐 상이 필요한 거예요, 그러면? 상 위에다 해야 돼요?
그럼 조그만한 저게 접으로 접는 상이라도 있어야죠. 그 맨바닥에 하면 안 되지, 그거는, 고사는.
아, 아, 응, 응, 응,
그러니까 자동차 앞에다가
응,
그렇게 촛불을 두 개 켜고, 그 다음에 바람에 안 꺼지도록 종이 컵을 갖다가 십자로 해가지고 향에다 꼽으면 돼요.
응.
그 초에다가 위에 꼽으면 바람이 그게 불이 안 꺼지지요.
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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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렇게 해서 일단 세워놓고
응,
나중에 고사를 지낼 때는 시루떡을 한 대만 하면 돼, 한 대.
응,
시루떡 한 대 하고, 그 다음에 과일 같은 거 있으면은 뭐 사과면 사과, 배면 배, 뭐 마에 안 해도 되고, 고래만 일단 하시고.
응,
그러면 돼지 머리는 안 하더라도 편육이면 편육이라도 일단 뭐 7,000원치를 사든지 10,000원치를 사든지 돼지 편육, 머리고기예요, 여기.
응. <laughs> 되게 복잡하네요.
하나도 안 복잡해요. 제대로 고사 지내려고 하면 그거보다 엄청 복잡해요.
근데 그거를 꼭 하는 게 좋아요?
고사를 지내는 부분은 이제 뭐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지내는 게 좋아요.
아,
왜 그러냐면은 차에도 차를 보호하는 신명이 있어요.
응,
그 내가 고사를 지냄으로써 차를 보호하는 신명이 그게 딱 응기가 되는 거예요.
아,
단순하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차를 무형체로 생각하면 안 되고 차에도 신명이 응해요.
응, 아,
그래서 내가 아무 사고 없이 무사고로 제가 운행을 잘하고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라는 그거를 내가 고하는 거예요.
응, 네, 네.
그래서 그걸 잘하게 되면은 고사를 잘하면은 본래 덕이 되지요.
음,
그래서 그걸 귀찮아하면은 아예 안 하는 게 나아.
아,
하려면 정성껏 해야 돼.
응.
그리고는 촛불을 켜고 향을 피우고 그 다음에 절을 두 번 하는 거예요.
저를 두 번,
절을 세 번이 아니고 두 번입니다.
네, 두 번.
절을 두 번 하고 막걸리를 따른 다음에 해야 되죠.
응, 어, 그냥 막걸리 잔이에요?
그냥 정 없으면 종이컵에 따르면 돼요.
응,
막걸리 잔이면 더 좋고. 그러니까 거기다가 해갖고 따라가지고 잔을 올리드리고 제일 처음에 촛불 켜고 향 피우고 그 다음에 술잔 따라가지고 한 다음에 절을 두 번 하는 거예요.
응, 응,
그걸 절을 두 번 하고 만약에 참가하실 분이 있으면 그래서 돼지 머리에 정성을 들이고 또 귀에다도 꽂고 입에 콧구멍에도 꽂고 하지요, 사실은.
응, 응, 응.
그런데 그걸 생략하더라도 일단은 절은 두 번 하시고 정성을 들이세요. 그 다음에 막걸리 잔을 차 바퀴 있지요.
아, 네,
차 바퀴 네 군데 뿌리고 그 다음에 계란 있지요.
네,
날계란을 두 개 사도 좋고 네 개를 해가지고 차 바퀴 뒤에다 놓으세요.
응.
이해갑니까?
날계란을요?
차바퀴 날계란을 4개를 차바퀴 뒤에다 놓는 게 새 차 바퀴 뒤에 놓고는 나중에 고사 지내고 나서 차를 타고 뒤로 후진했다가 앞으로 했다가 계란을 깨시면 돼요.
네. 네. 아, 네네.
이해갑니까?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그 액땜하는 거예요.
아,
그게 기본적으로 일단은 고사를 지내는 거예요. 복잡한 거 말고 아주 간단하게.
아주 간단하게.
이것도 아주 간단한 건데 복잡해요? <laughs>
<laughs> 생각보다는.
하나도 그렇지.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가노?
아니, 그러니까, 아니, 저는 뭐,
<laughs> 밥을 먹으려고 해도 밥상을 차려야 되고 숟가락을 놔야 되고.
그러게요.
<laughs> 그래서 차를 사고 정말로 내가 어떤 뭐 사업적인 부분이나 이 부분을 하려고 하면은 그만큼의 내가 정성은 들여야 되지.
<laughs> 아, 네. 알겠습니다.
내가 믿으면은 그거는 그런 기운이 오고요. 내가 안 믿으면 그런 기운이 안 와.
네.
그래서 남들이 믿던 남의 말 들을 것도 없고 내가 그걸 믿으면 하시고 안 믿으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.
네. 해볼게요.
차 위에 저 위에 미러 있잖아요.
네. 불렀어요.
그 위에다가 같이 해가지고 접어 놓으시면 돼요. 일단은.
그거 얼마나 해놔야 돼요?
그거는 뭐 오래 안 해도 되고요. 어떤 사람은 아예 안 보이게 하려고 운전대 밑에 있죠.
네.
운전대 밑에 그 부분에다가 달아도 놔요. 그럼 나만 보이지요.
아,
밖에서는 안 보이고. 이해가죠?
네네.
그렇게 하시고 그 부분은 이제 뭐 최소한 21일은 보통 가요. 21일.
21일?
예. 그게 이제 우리가 37일이라고 해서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면 원래 37일 옛날에 금기추를 치고 하는 거예요. 어떤 사람들은 좀 오래 가는 사람도 있는데 굳이 어떤 격식을 조금 차린다면 21일 정도는 가야 돼.
음, 그러면 그거 다 해서 버려요? 어떻게 해요?
그거 다 해가지고 나중에 먹으면 되죠. 왜 버려요? 마른 명태인데.
아,
마른 명태인데 그거는 타고 해서 그거 뭐 문제 될 거 없어요. 안 그러면은 그걸 이제 뭐 정 먹기 그라 하면은 나중에 그걸 갖다가 뭐 고양이나 동물 먹도록 줘도 돼요. 그 버리지는 마시고.
아, 예, 예, 예.
그러면 애들 좋아하지요.
그쵸.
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니까 뜯어가지고 애들 먹이도 되고 하니까 그래 하시면 돼요.
음.
간단하지요?
<laughs> 네.
안 간단해요?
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간단해요.
<laughs> 내가 확실하게 다 일단 설명을 드린 거야. 어떻게 하라고.
네네네네. 다 적었어요.
모르는 사람들 시키도록 하지. 그제?
네.
그러니까 하시면 돼요.
음, 감사합니다.